이십오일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전술 핵무기를 벨라루스에 배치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벨라루스는 러시아의 동맹국으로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요. 이날 국영 매체에서 푸틴 대통령은 벨라루스가 러시아의 핵무기 배치를 요청했다며 핵무기 비확산 합의를 어기지 않으면서 미국과 똑같이 행동하기로 벨라루스와 합의했다 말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그동안 독일, 튀르키예 등 자신의 동맹국의 전술 핵무기를 배치해온 상황을 언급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푸틴에 따르면 이스칸데르 미사일 다수와 핵탄두 탑재가 가능한 십 대의 항공기가 이미 벨라루스에 주둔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십육일 미국 정부는 아직 벨라루스에 전술 핵무기가 배치된 정황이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는데요. 존 커비 국가안보회의 전략소통조정관은 인터뷰를 통해 러시아의 핵무기 사용은 중대한 선을 넘는 행위가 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호세프 보렐 유럽연합 외교안보 고위 대표도 벨라루스의 핵무기 투입은 유럽 안보 위협과 직결된다며 이유도 추가 제재를 통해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강조했는데요. 한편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한 바흐무트 공방전이 점차 소강 상태에 접어들고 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현지 매체에 따르면 바흐무트의 양측 충돌 건수가 하루 평균 삼십에서 오십 건에서 스무 건 아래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우크라군이 바흐무트 주변에 팔만 명 이상의 대규모 병력을 배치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우크라군의 반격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우크라이나 제삼 독립공격여단이 러시아 참호를 공격하는 영상이 잇따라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다른 영상에서는 바흐무트 부근 숲에서 이동 중인 러시아군을 정밀 타격하는 장면이 담기기도 했습니다.